자, 먼저 오백삼십이 페이지 거 근로소득 원천징수 방법 여기에 여러분들 설명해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반 급여자 매월 급여 상여 포함이라고 그랬어요. 상여금 포함해서 지급시 근로소득 간이세액표에 따라서 소득세를 원천징수한다. 단 간이세액표에 따라서 정해지는 원천징수세액을 근로자 상황에 맞게 팔십에서 백이십 퍼센트까지 선택할 수 있다. 선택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백 퍼센트를 적용한다. 그냥 백 퍼센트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연간 급여 총액은 월 급여액에서 비과세 소득 제외해서 속한 우리가 십이 개월 값이라고 그랬죠. 요것이 얼마의 값이었습니까? 사천백사십만 원은 원래가 우리가 연봉이 사천오백이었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우리가 비과세 삼백육십만 원을 빼주니까 사천백사십만 원만큼 우리가 요 총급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소득에서 뭘 빼줘요? 비과세를 제외한 금액이죠. 그렇죠? 그래서 총소득에서 비과세를 제외한 금액이 이것이 총급여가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근로소득공제는 제가 여러분들 아이플러스에서 여러분들 본 것처럼 아이플러스 본 것처럼 요것이 여러분들이 근로소득공제에 들어가셔서 요 표가 제가 아이플러스를 가지고 내가 지금 복사를 해드린 거야. 이해가십니까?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원리로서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시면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 들어가셔서 어디까지 맞춰주는 거냐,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다 맞춰줄 거예요 오늘. 그러면 자, 그러면 여기 다 들어가셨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신 것은 자, 그 다음 두 번째 게 뭐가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보신 거죠. 잘 보세요. 여기까지 근로소득 금액이 나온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요 계산에서 여러분들이 사천백사십만 원에서 여러분들 사천백사십만 원짜리 있죠. 그렇죠? 요 사천백사십만 원에서 요 표에 의해서 지금 잠깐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표는 여러분들 교재에 있죠? 요 교재에 맞춰서 사천백사십만 원, 근데 근로소득공제가 왜 천백사십육만 원이 나와서 소득금액이 이천구백구십사만 원이 나왔는지 빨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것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사천백사십만 원이니까 사천백사십만 원이니까 천오백만 원 초과 사천오백만 원 이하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사천백사십만 원에서 사천백사십만 원에서 얼마, 얼마? 천오백만 원이요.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은 천오백만 원 얼마까지 해주는 거야? 얼마까지? 칠백오십만 원까지 해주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습니까? 그 다음에 백오십, 아, 나머지 사천백사십만 원에서 천오백 빼주니까 이천육백사십만 원이네요. 이천육백사십만 원에다가 곱하기 몇 프로 해야 되는 겁니까? 왜? 천오백만 원 초과한 금액이니까. 그렇죠? 천오백만 원 초과한 거니까 우리가 천오백 빼주니까 이천육백사십만 원이죠. 그렇죠? 거기다 곱하기 몇 프로예요? 십오 퍼센트를 계산해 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십오 퍼센트 계산해 주니까 얼마 나왔습니까? 여기서는 얼마 나옵니까? 계산하니까
천백.
얼마요? 이천육백, 이백육십사, 삼, 삼백구십육만 원이네요. 그렇죠? 삼백구십육만 원 나왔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합의, 합의 얼마가 나온 거야? 합의 천백사십육만 원 나왔습니다. 이렇게 계산이 돼야 되겠죠? 채팅방 보세요. 이것이 천백사십육만 이렇게 나온 거야. 그렇죠? 사천백사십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까지는 칠백오십을 인정해주고 그 나머지 그러면 이천육백사십만 원이죠? 이천육백사십만 원 곱하기 십오 퍼센트 계산해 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삼백구십육만 원 합이 얼마? 천백사십육만 원 나온 거네. 그렇죠? 그래서 사천백사십만 원에다가 천백사십육만 원 빼주니까 근로소득 금액은 이천구백구십사만 원에서 시작되는 거야. 자, 여기 백 퍼센트 계산기야. 계산기 없으면 못 쫓아와요. 자, 이천구백사십만 원 나왔습니다. 잘 들으세요. 이제는요. 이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이승주가 본인의 기본공제와 추가공제가 있어요. 그렇죠? 기본공제와 추가공제가 있어요. 기본공제는요, 우리가 일 인당 백오십만 원이죠. 그렇죠? 부양가족을 찍겠습니다. 부양가족을 찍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 나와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본인, 본 몇 명이야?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이네요. 다섯 명 중에 부가 몇 명 있어? 한 명 있죠? 그러면 기본공제 대상자는 네 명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연말정산 입력을 눌러야 돼요. 연말정산 입력 누르니까 본인 백오십, 배우자 백오십, 부양가족 두 명이 백오십, 백오십, 이백, 아, 삼백. 그래서 얼마? 네 명이 육백만 원의 기본공제 대상자가 된 거야. 육백만 원. 지금 이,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산기는요. 계산기는 이천구백구십사만 원에서 마이너스 얼마? 육백 빼주고요. 그 다음에 추가공제. 추가공제는요. 경로가 몇 명이었었어? 한 명이었었으니까 백만 원. 장애인이 한 명 있어서 이백만 원. 그러면 삼백을 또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공제 육백, 추가공제 삼백. 합쳐서 구백 빼주세요. 그러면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저도 계산기 아직 갖고 여기 있어요. 이천구백구십사만 원이야. 이천구백구십사만 원.
이천구백구십사만 원에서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구백만 원 빼줘야 되겠죠. 그렇죠? 구백만 원 빼주니까 얼마 나오겠어요? 이천구십사만 원 나와요. 그렇죠? 이천구십사만 원에서 계속 빼줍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건강보험료와 고용보험료, 건강보험료와 고용보험료를 합친 것이 요것이 삼십삼 번 보험료야. 알겠습니까? 보험료야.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삼십육 번 특별소득공제 개 있죠? 요것이 백육십오만 사천팔백 원을 또 빼줍니다. 마이너스 백육십 계속 빼주는 거야. 백육십오만 사천팔백 원을 빼주면 천구백이십팔만 오천이백 원이 나와요. 천구백이십팔만 오천이백 원이 나와요. 그렇죠? 아, 여기 또 안 빠졌네. 국민연금도 백육십이만 원 안 빠뜨렸네. 그렇죠? 여기다 또 마이너스 백육십이만 원. 그러니까 얼마 나왔습니까? 여기 나온 거 천칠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이 나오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천칠백, 차감소득 금액이 천칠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 나왔습니다. 이해가십니까? 나왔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천칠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 나왔어요. 자, 이렇게 나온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꼭대기가 여기까지 끝났어요. 여기에서 만약에 신용카드면 여기 보세요. 신용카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신용카드, 아, 신용카드는 십오 퍼센트, 직불카드 현금 삼, 더블 클릭하는 거야. 삼십 퍼센트, 도서 공연비 요것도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전통시장과 대중교통은 사십 퍼센트 이렇게 공제해 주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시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이건 아직 내가 오늘 안 했어요. 이거 내일 할 거고. 자, 이렇게 다 공제 빼준 것이 이것이 꼭대기에 나와 있는, 여기에 나와 있는 거죠. 여기에 나와 있는 종합소득 금액입니다. 이걸 조금 이렇게 좀 크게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종합소득 과세표준이 여기 나와 있어요. 똑같이 천칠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똑같이 I, 어, 아이플러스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종합소득금액 똑같이 나와요. 천칠백육십만 오천이백 원이요. 그렇죠? 여기에서 산출세액, 여기는 A, 막, 에이트는 있지만 여기는 없잖아. 산출세액. 그렇죠? 요 산출세액을 뽑는 겁니다. 이걸 또 뽑아야 돼요. 여기서 또 과표를 또 계산하는 거야. 이해가셨죠? 요 과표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없기 때문에 아이플러스 열어놓고 산출세액을 들어갑니다. 요 산출세액은 여기는 지금 얼마 나왔어요? 천칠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 나왔죠? 그렇죠? 그러면 천칠백이니까 두 번째죠. 천이백만 원 초과 사천육백만 원 이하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캡처를 해서 제가 산출세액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기서 종합소득, 종합소득 과세표준.
종합소득 과세표준 요거 들어갈게요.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채팅방에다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종합소득 과세표준 바탕화면에 어, 바탕화면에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들 저기에 교재 신촌그린의 바탕화면에 종합소득 과세표준 이것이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야 돼요. 표 들어갔습니까? 자, 표 들어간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는 거야. 자, 그럼 천이백만 원 초과니까 자, 지금 얼마 나왔어? 천칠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 나왔어요. 그렇죠? 이 이백 원 나온 거에다가 우리가 육십육만 오천이백 원 나왔어요. 여기 나온 거에서 우리가 어떻게 천이백만 원까지는요. 천이백만 원까지는요. 어떻게 합니까? 천이백만 원까지는 얼마까지 인정해 준대요?
천이백.
칠십이만 원 인정해 주는 거죠. 칠십이만 원 해주는 거죠. 그렇죠? 칠십이만 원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천칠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에서 천이백을 빼주니까 얼마? 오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에, 그렇죠? 오백 원 곱하기 몇 프로입니까? 요것도 십오 퍼센트네요. 그렇죠? 사, 요거 십오 퍼센트죠? 십오 퍼센트 계산해 주니까 얼마가 나오겠어요? 요건 계산하니까 얼마 나왔어요? 계산하니까
이백오십, 사십 원.
얼마요?
이백오십 아닌가?
얼마? 오백, 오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 곱하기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계산해야지.
팔십, 팔십사만 구천칠백팔십 원이요.
다시요. 요, 요렇게 계산하는 거죠. 요렇게 계산이. 이렇게 계산되는 거잖아. 지금 천칠백만 원이잖아요. 지금 천칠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이니까 천이백만 원은 칠십이만 원 인정해 주는 거고, 요것을 우리가 어떻게 돼? 오백육십육만 오천이백 원 곱하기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아, 잘못.
그럼 팔십사만, 팔십사만
칠백팔십 원.
구천칠백팔십 원이네요. 그렇죠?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계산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원이 나왔어요. 합이 얼마 나왔습니까? 합이. 합계가. 합계가 얼마 나왔습니까? 백오십육만 구천칠백팔십 원 나와야 돼요. 두 개 합친 게.
네.
그렇죠? 그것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러분 계산기 없으면 원소득세 못 한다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게 나온 게 이거야 지금.
됐습니까? 백오십육만 구천칠백팔십 원 나왔죠? 요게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나서 또 한 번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똑같이 요거 보여줄게. 똑같이 산출세액에서 우리가 요걸로 계산해서 백오십육만 구천칠백팔십 원이 나왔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하나 더 똑같이 여기에서 근로소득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이것이 여러분 책에 있는 거하고 똑같이 나오는 거야, 지금. 이해가십니까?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세 번을 하는 거죠. 요것이 또 하나 또 들어가겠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근로소득공제, 근로소득공제입니다. 요것도 제가 캡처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로소득공제, 근로소득공제, 근로소득공제 산출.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저장해서 다시 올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거기 보시면 사진에 보셔서 내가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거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캡처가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보셨을 때 뭐가 되는 거냐? 이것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내 연봉이 얼마예요? 지금 사천백사십만 원이죠. 사천백사십만 원이니까 난 A에 해당돼요? B에 해당돼요? C에 해당돼요? B에 해당되죠. 그렇죠? B에 해당되니까 삼천삼백만 원까지는 얼마? 육십육만 원인데 칠천만 원 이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무조건 공식이 칠십사만 원 그대로 쓰는 거야. 칠십사만 원 쓰겠습니다. 칠십사만 원 B에 해당되니까 마이너스 총급여가 얼마야? 총급여가 사천백사십만 원. 그렇죠? 사천백사십만 원 마이너스 얼마? 삼천삼백만 원을 지금 빼주잖아요. 그렇죠? 삼백만 원을 빼줘서 곱하기 몇 프로? 여기 영 점 오를 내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계산에 나온 것이 요것이 전체 다 여러분들 또 합계를 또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 전체가 이렇게 묶어줘야 되겠죠? 자, 요것을 여러분들 계산하세요. 빨리. 지금 내가 지금 채팅방 올려놓은 거 그대로 요거 지금 B 공식에 해당돼서 해주시는 거야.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가 나오나? 나온 게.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내가 위에 걸 봤네. 미안해요. 위에 거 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영 점 영오가 아니고 영 점 영영팔이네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영 점 영영팔 요걸로 계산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자, 계산해 보세요. 영 점 영영팔로 계산해 보십시오. 자, 그래서 얼마 나옵니까? 사십만 사천에서 삼천, 팔천, 아, 팔백사십만 원인가요? 팔백사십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영팔은 얼마가 나와요?
육만 칠천이백.
계산하니까 육십칠만
칠십사만 이백.
육만 칠천이요? 육십칠만 이천팔백 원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게 나, 제 마지막 금액. 마지막 합계가 육십칠만, 네.
아, 아, 그러면 육만 칠천이백 원 나왔죠? 죄송합니다. 칠십사만 원에서 칠십사만 원에서 마이너스 얼마? 육만 칠천이백 원을 빼주세요. 이백 원을 빼주세요. 얼마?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 얼마 나와요? 육십칠만 이천팔백 원이 나오죠?
이천팔백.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공제가 이렇게 된 거야. 이해가십니까? 계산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산 맞춰가야 돼. 아, 그래서 여러분들 육만 칠천이백 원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럼 칠십사만 원에서 육만 칠천이백 원을 빼주니까 육십만 이천 원 나온 거야. 그렇죠? 여기에 자녀가 얼마 나왔어? 한 명 있죠? 그렇죠? 십오만 원 빼주고요. 알겠습니까? 됐어요? 자, 십오만 원 해줘서 여러분들 십오만 원 더해주니까 얼마야, 이거? 팔십이만 이천팔백 원이네요. 그렇죠? 이해가십니까? 팔십이만 이천팔백 원 나왔네요. 결정세액은 여기서 얼마 나왔어요? 그래서 나온 것이 칠십사만 육천구백팔십 원 나왔나요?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감 장소에서 납부할 세액은요, 여러분들 뭐가 나오겠습니까? 소득세, 지방소득세 합쳐서 오만 천 뭡니까? 팔백구십 원 나왔네요.
네.
뭐야,
계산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육, 육, 여기 육십칠만 원까지만 나오시면 돼. 알겠습니까?
근데, 근데
결정
예.
계산은 팔십이만 이천팔백 원 맞는데요.
예.
저희가 작성한 K랩이 잘못 나왔나 봐요.
뭐가?
K랩은 금액이 달라요.
아, 그건 어쩔 수 없어. 아이, 아이, 그건 어쩔 수 없어.
아, 원래 달라요.
근데 뭐가 달라? 팔십이, 팔십팔 나왔잖아.
저희가 계산한 건 맞는데 저기 걔가 달라요.
어떤 개가?
차감징수는 맞는데요. 위에 뭐 결정세액이라든지
어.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아이 플러스는 맞는데 K랩이 답이 달라요.
캐립이 틀리다고요? 어떤 게?
칠십이 번 결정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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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어?
칠십.
맞는데 왜?
어? 맞는데요?
근데 금액이 지금 팔십이만 이천팔백 원인데?
아, 그거 똑같아. 아이프로 똑같아. 그거는 좀 차액이 좀 생기는 게 있어. 이거 똑같아.
아,
똑같아요. 알겠습니까? 똑같으니까 그거까지 신경 쓰지 마시고, 알겠습니까? 거기까지는 안 되고, 하여튼간 여기까지 여러분들 팔십이만 이렇게 나온 까지 아시겠죠? 그렇죠? 됐나? 자, 그래서 팔십이만 이천에 칠십, 칠십사만 얼마지? 요건 내가 좀 나중에 또 말씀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어?
도양 씨 되게 똑똑한 것 같아요.
뭐야?
제가 이렇게 말해도 다 알아들어, 알아듣, 알아듣나 봐.
어.
<laughs> 비대면으로 어떻게 알아듣지?
어, 잘하시지, 뭐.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세액공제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시면 마찬가지로 정우영 씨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